네, 안녕하세요. 신박사 인사드리겠습니다. 2024년 4월 19일 신박사의 장마감 복귀 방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은 좀 지지부진, 예, 뭐 지지부진을 넘어서 이제 좀 좋지 않은 그런 장세 흐름을 좀 보였습니다. 어제 미국장이 좀 좋지 않았죠? 네, 특히나 이제 주요 지지선을 빠르게 회복하지 못하고 이제 다시 또 저항을 받는 그런 흐름을 통해서 오늘 아시아권 증시, 한국 증시 전체적으로 좀 좋지 않은 모습들을 좀 보여줬고, 결국 이제 중요한 어떤 지지라인이라든지 또 중요한 이평선이 이탈된 후 빠르게 회복하지 못하면 시간을 이제 끌거나 저항을 받게 되면 이익 실현 물량들이 있잖아요. 예, 이게 벌어졌다는 건 이익 난 물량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물량들이 이제 차익 실현의 어떤 욕구가 굉장히 강해지는 그런 구조를 이제 만들게 되죠. 그런 부분들이 결국은 시장의 흐름을 좀 좋지 않게 만들었고, 또 이제 금리 환율이 뭐 다시 또 움직이는 또 상승하는 그런 흐름들을 내면서 추세적인 어떤 흐름보다는 지금 변동이 많이 커진 상태죠. 그래서 어쨌든 뭐 AI 관련주들이 거침없이 뭐 올해 내내 올라왔잖아요. 지금 2014년, 24년 지금 4월 19일이니까요. 거침없이 올라왔다는 측면에서 본다면 뭐 한국장 얘기를 하는 게 아니죠. 미국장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한국은 뭐 많이 올라온 건 아니에요, 지수가. 근데 이제 미국장이 많이 올라왔죠. 그러다 보니까 그 영향, 차익 실현의 어떤 영향들을 미국이 이제 뭐 재채기하면, 뭐 기침하면 이제 한국이 독감에 걸릴 정도, 뭐 이런 어떤 변동성이 큰 어떤 증시가 타격을 더 크게 받는 그런 모습을 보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 이제 지수는 지금 좀 조정 나오거나 좀 약세 변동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받아들이는 게 필요하고, 뭐 그런 건 어떻게 우리가 통제하거나 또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뭐 조정 나올 때 되면 조정 나온다고 생각하고 뭐 거기에 따라서 뭐 전략을 바꾼다든지 하기보다는 기업의 어떤 펀더멘탈 요소, 또 트렌드한 어떤 흐름의 산업의 어떤 혁신, 이런 부분에 중심을 두고 있는 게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뭐 시장 약세 속에서도 저점 매수 흐름들이 들어온다든지, 또 현대차 그룹처럼 또 그 중요한 어떤 모멘텀을 이제 올해 좀 두거나 또 내년도 예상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을 짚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현대차 그룹이 인수했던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내년 안으로 상장을 해야 되죠. 네, 이제 그 소프트뱅크하고 이제 계약을 맺은 부분도 있고, 그래서 요 기업이 인수 당시보다 지금 시장에서 이제 판단하는 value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것 같고요. 현대차 그룹주들 최근에 주가 흐름은 시장 대비해서 좀 좋은 모습들 띄고 있고요. 이제 뭐 자동차 관련주다 하고 이제 그냥 프레임을 자동차 관련주로만 볼 수는 없죠. 현대차 그룹을 로보틱스 또 이제 더 나아가선 UAM 관련주로 이제 볼 수 있고, 그리고 현대차 그룹주 관련된 얘기, 그리고 이제 리가켐바이오, 이제 레고캠바이오가 이제 사명을 변경했죠. 이 기업 같은 경우도 오늘 시장 흐름보다 이제 월등히 좀 강한 어떤 시세 흐름을 좀 내어줬고, 중기적인 어떤 상승 추세 흐름, 기업 가치의 어떤 우호적인 어떤 흐름들을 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시장 정리해보면서 또 필승의 전략 같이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지수는 코스피가 1.6%, 코스닥도 1.6% 이제 약세 조정을 받았고요. 하락 종목 수가 좀 월등히 많았어요. 코스피 쪽에 630 종목이 하락했고요. 코스닥 쪽에 1200 종목이 하락했어요. 그러니까 오늘 시장이 굉장히 안 좋았다는 거고, 코스피 쪽에 13조 원 거래대금, 코스닥 쪽에 8조 원 거래대금이에요. 그래서 양시장 모두 굉장히 안 좋은 어떤 흐름들과 이제 거래대금 이제 코스피는 좀 꽤 많았던 것 같고, 코스닥 이제 코스피, 코스닥 외국인들은 한 3천억대 순 매도했는데, 기관이 코스피에서 6,600억을 순 매도했으니까요. 개인이 코스피에서만 1조 원을 순 매수하는 흐름이었고요. 선물이 16,000계약을 순 매도했어요, 외국인이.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최근에 이제 그 선물을 매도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었기 때문에 다소간에 이제 조정을 좀 대비하고 있었다라는 그런 인식이 좀 있죠. 예. 그래서 이거 이제 선물 쪽에서는 어느 정도 좀 단기 조정권을 대비하고 있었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좀 해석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코스닥도 외국인이 차익 실현을 꾸준히 좀 했고, 코스피도 최근에 들어서 4월 15일자부터는 좀 차익 실현 흐름들을 좀 보이기 시작했죠. 어제는 이제 크게 샀지만 그렇죠, 되돌리는 흐름을 보여줬고요. 그래서 기관 같은 경우는 뭐 무지막지했던 것 같아요. 차익 실현을 굉장히 계속 하는 흐름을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시장 흐름 구도 자체가 조정을 뭐 받을 수 있는 그런 위치이기도 했고, 지금 뭐 유동성 장세나 이제 저금리 상황도 아니기 때문에 기대하는 수익률이 그렇게 높지 않다는 측면에서 뭐 반도체 종목들 뭐 지금 수준 올라가면 뭐 이익을 실현하겠다는 이제 수급 주체들은 상당히 많을 거라고 봅니다. 그게 이제 일거 한꺼번에 이제 쏟아지게 되면 지수의 이제 충격, 지수의 어떤 급락 이런 것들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미국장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어떤 위치에 좀 들어가 있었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나스닥도 보시면 이제 이격이 이렇게 벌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약세 조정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들, 여기서 이제 계속 돌파시키지 못하고 있다가 밀려버리는 흐름들을 냈고, 올해가 아니라 작년 11월부터 쭉 이제 뭐 쉬지 않고 올라왔어요, 사실. 그래서 좀 쉼이 좀 필요한 구간이 됐기도 했다. S&P 500 지수도 마찬가지로 작년 뭐 11월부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 뭐 쉼없이 올라왔어요. 이게 쉬어줄 수 있는 타이밍, 뭐 이상할 건 없어요. 예, 이상할 건 없다. 조정이 나올 만한 위치 정도 된 셈이었다. 다우지수도 마찬가지로 와, 이거 뭐 끝없이 올라왔잖아요. 근데 각도가 조금 둔화됐죠. 예, 매수세가 약해졌든 아니면 뭐 이익 실현이 힘이 좀 더 강해졌든 어쨌든 수급이 약해졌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각도가 낮아진 게 어쨌든 조정의 흐름을 어느 정도 좀 예상을 할 수 있었던 그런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조정이 나올 차례가 됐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위로 쳤잖아요. 예. 그게 이제 조정이 나와도 이상할 게 없다라는 얘기는 이렇게 이게 벌어졌기 때문이고 각도가 둔화됐기 때문에 이제 조정 가능성에 대한 얘기를 들었었는데 뭐 이렇게 급등하고 <laughs> 밑으로 내리꽂았네요. 예. 그렇게 됐고, 이제 뭐 유럽 증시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이 이제 미국장 흐름과 뭐 동일하게 이제 움직이는 조정 흐름을 보일 거라고 보여지는데 추세가 꺾이는 흐름은 뭐 아니다. 그리고 대만 증시도 뭐 급전직하네요. 이게 많이 벌어진 지점에서 급전직하는 이격 조정을 보이고 있다. 오늘 일본 증시가 좀 많이 빠졌죠. 네, 일본 증시가 니케이 이제 225, 61선 이탈 이후는 지금 쭉쭉쭉 밀리는 흐름들. 그래서 하여튼 뭐 제가 볼 땐 좀 자연스러운 어떤 조정이라 생각이 되고요. 어제 이제 미국 국채금리 조금 올랐고 원달러 환율도 오늘 좀 올랐습니다.
시장의 어떤 조정 명분, 예. 그리고 이제 트리거 상으로는 전쟁이죠. 이스라엘 또 이란을 쳤다는 뭐 그런 기사들, 이런 것들이 또 약세를 좀 급하게 만드는 어떤 트리거 역할을 좀 했다, 이렇게 좀 해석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업종 차트를 보시면 코스피 지수 차트가 그래도 밑꼬리를 그리면서 3%까지 빠졌다가 쭉 끌어올렸는데, 이게 뭐 하여튼 뭐 지켜보면서 판단을 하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 장기평선 부근에서 저가 수급이 유입됐고, 일단은 미국 시장이 확실히 좀 돌아서는 모습, 이게 나와줘야 뭐 한국 장도 확실하게 이제 뭐 저점을 이제 확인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나스닥이 이제 가장 중요한 지표니까요, 지수니까요. 여기 지금 그 밑에 지금 121선 밑에 있기 때문에 여기는 또 떨어질 수 있는 룸으로 이제 우리가 좀 열어둘 수 있다는 거죠. 예, 뭐 이런 부분에서 여기서 어느 정도 좀 확인이 되어지고, 이렇게 뭐 돌아서는 뭐 쌍바닥 내지는 이중바닥 형태, 이제 저점 높이는 패턴, 뭐 이런 패턴이 좀 전개될 때 우리가 뭐 단기 추세를 좀 전환시켰다, 이렇게 좀 해석할 수가 있겠죠. 어쨌든 뭐 이런 부분들이 그 시장의 어떤 뭐 조정 그 마무리 요까지는 좀 아직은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어제 흐름이 굉장히 강했기 때문에 오늘 연속적으로 상승해서 붕괴시켰던 어떤 추세선 이평선을 회복했으면 될 텐데, 미국장의 뭐 연동이 될 수밖에 없다는 측면에서 본다면 뭐 한국 증시가 단독으로 치고 달리는 흐름이 전개되긴 좀 어려워 보이네요. 어쨌든 시장을 끌어왔던 삼성전자라든지 SK하이닉스 같은 반도체 종목들의 대폭적인 하락이 시장 지수까지 같이 끌어내리는 그런 흐름을 만들어냈고, 지수가 빠지니까 뭐 중소형주까지 우수수 이제 떨어지고, 이제 코스닥도 낙폭이 커지는 흐름이 전개됐던 것 같습니다. 오늘 그 반도체 쪽에 이제 낙폭이 굉장히 컸는데요. 종목들 떨어진 게 굉장히 크게 떨어졌고, STI도 9% 빠졌고, 하나마이크론 7% 빠졌고요. ISC도 7%. 근데 이런 종목들이 지금 빠진 모습들이 뭐 많이 오른 종목들 있잖아요. 테크윙 이런 종목들은 이제 뭐 우리가 차익 실현의 어떤 물량이 거대하게 나오고 이제 천정권의 어떤 주가 궤적을 만들고 있을 가능성이 높죠. 사실 이런 패턴들이 그 주도 업종에서 나타나기 시작을 하면요, 천정권을 형성하게 되죠. 이게 이제 다시 또 뭐 이렇게 내려갔다가 또 올라올 수도 있지만, 그 이제 매물화된 부분 때문에 이전 고점을 경신을 못하면 그건 이제 천정권이 거의 확실해지는 거거든요. 예를 들면 루닛 같은 기업을 보세요. 루닛 같은 기업이 이제 상승했다가 여기 이제 여기 고점인지 몰라요. 근데 여기서 보시면 이 고점을 경신을 못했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여기가 고점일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아지고, 요때 이제 그 얘기를 해드렸었어요, 사실. 예, 그래서 그대로 이제 밀리는 어떤 흐름들이 전개됐죠. 그러니까 반도체 종목들도 뭐 이번 주가 고점이다, 이건 몰라요. 여기일 수도 있는 거거든요. 예, 나중에 한 번 더 올려친다든지, 그리고 이제 뭐 다시 또 이중 고점 뭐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기회 줄 때 이익을 챙겨라. 예, 기회를 줄 때 이익을 챙겨라. 뭐 고점에 뭐 판다는 생각이라든지 고점에 팔 수 있다는 생각 자체가 투자를 꼬이게 만들 수 있다. 그래서 여기서 파는 게 뭐 중요하겠어요. 이익을 내고 나오는 게 중요하지. 그렇잖아요. 어차피 이제 뭐 이익 계속 뭐 다른 걸로도 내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뭐 모든 종목에서 고점을 맞추겠다는 뭐 욕심, 자만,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결국 이제 우리가 투자 심리에서 매우 치명적인 결과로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주의를 해야 되죠. <laughs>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반도체 기업들의 이제 제가 뭐 경고 아닌 경고, 계속 비중 축소에 대한 얘기를 드렸던 거는 악재는 없잖아요. 그렇죠? 예, 앞으로 이제 좋을 일만 있고, 지금 실적도 뭐 서프라이즈하게 좋게 나오고, 뭐 AI 때문에 수요가 굉장히 높고, 그렇죠. 서버라든지 뭐 HBM 같은 기업들. 근데 그런 기업들의 뭐 이제 이렇게 안 좋기 때문에 팔아야 된다, 이런 논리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게 좋은 어떤 시점에서 변동성이 커지고 이렇게 헤드앤숄더라든지 패턴이, 예, 이런 어떤 거래가 증가한다든지 이런 패턴이 나오기 시작하면 이익을 좀 실현해 놓는 거죠. 예, 그게 이제 결국은 우리가 뭐랄까 꾸준한 어떤 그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여기가 고점인지 아닌지 누가 알겠어요. 여기가 고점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이게 이제 고점 경신에 자꾸 실패를 하게 되면, 고점의 경신에 자꾸 실패하게 되면 여기서 21선을 어느 순간 빵 깨버리면 사실 추세는 꺾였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러면 이제 천정권의 이제 패턴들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다른 반도체 종목들도 이제 급해지는 거죠. 야, 이거 우리 대장 등대 같은 대장이 이제 어느 정도 그 상승을 하기 좀 어려운 어떤 패턴이 되고 있으니 우리도 빨리 상승시키고 나가자. 예, 개인 투자자들에게 물량 떠넘기고 나가자. 이런 심리가 중소형주단에서도 굉장히 심해지는 거예요. 그 메이저 이제 수급 주체, 이제 소위 세력이라고 하는 매집 주체가 있는 거거든요. 다 반도체 종목들, 웬만한 종목은. 그러면 이제 대장주를 보고 이제 그런 판단들을 내리게 되는 거예요, 결국은. 예. YIK 뭐 이런 것들 갑자기 상치고 급등시키잖아요. 그러니까 야, 이 빨리 상승시켜야겠다. 예, 이렇게 극단적인 급등을 만들면 개인 투자자들이 또 매수하려고 달려들기 때문에 잘 팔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반도체 종목들 비중 이제 상승할 때마다 비중 축소는 이런 이유 때문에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다. 펀더멘털이나 이제 지금 사이클적으로는 악재가 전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대중이 뛰어들기에 매우 좋은 타이밍이고, 대중이 뛰어들도록 하는 그런 시점이고, 메이저 입장에서는 이제 계속 그 뭐 바닥권에서 사서 물량을 많이 들고 있는 측 입장에서는 그런 좋은 소식이 있을 때마다 사겠다는 사람들이 오니까 거기다가 높은 가격에 팔기에 좋죠. 아니면 자기들이 가격을 끌어올리고 달려드는 사람들한테 물량을 넘기고 뭐 이런 패턴들이 지금 뭐 반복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결국은 주도주 그리고 시장을 이끄는 쪽의 업종의 이제 대표 종목들이 이제 시세를 낼 때마다 메이저들은 야금야금 이제 팔고 있을 가능성도 높고요. 그런 과정에서 고점을 자꾸 돌파를 못하네? 네, 그 이유는 팔고 있기 때문이에요. 네, 누군가가 팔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런 어떤 패턴들이 지금 반도체 쪽에서 만들어지고 있다. 그래서 오늘 뭐 시총 상위 종목들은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 할 것 없이 삼성전자 뭐 61선에 내려왔고, SK하이닉스도 5% 하락으로 이게 좀 벌어져 있죠. LG 엔솔부터 2차전지도 좀 밀렸고요. 예, 반도체 중심으로 좀 많이 밀린 것 같아요. 차익 실현의 어떤 흐름이 강했고, 현대차가 오늘 1.7% 상승이었고, 최근에 이제 좋잖아요. 예, 흐름들이. 현대차가 좋은 이유는 제가 볼 때는 그 보스턴다이나믹스 상장 추진 예정이라는 점이 좀 호재가 되는 게 아닌가 싶거든요. 현대차 그룹, 이제 현대차 기아, 또 현대모비스가 50%, 그룹 회장이 이제 20%, 글로비스가 10%를 이제 보유를 하고 있어요. 내년 상반기 이제 미국 상장을 추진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미국 기업이잖아요. 네, 당연히 이제 미국 이제 증시에 상장을 할 것이 있고, 지금 이제 로봇 기업들의 value가 굉장히 높단 말이에요. 우리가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있고 두산 로보틱스도 있고 뭐 그런 기업하고 비교해서 사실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월등하죠. 네, 월등한 기술력과 이제 그 자금력, 현대차 그룹이라는 또 이제 든든한 뒷배까지 끼고 있기 때문에 결국 이제 그 더 높은 value를 받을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본다면 보스턴 다이내믹스 지금 뭐 10조 이상, 예, 이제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 100억 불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점진적으로 지금 기대 가치를 크게 받는 흐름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 소프트뱅크로부터 지금 2020년도에 매수 이제 인수를 했죠. 근데 이제 소프트뱅크하고 4에서 5년 내로 IPO 추진을 하겠다는 계획에 대해서 협약을 맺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22년 현대차그룹 3사가 미국 시장에 설립한 HMG 글로벌에 현물 출자를 하면서 이제 뭐 상장을 좀 추진하는 그런 부분들을 좀 예상을 할 수 있었고, 그리고 이제 상용화 제품이 아직은 없잖아요. 계속 연구 개발비가 투입되니까 수백억 적자씩을 보고 있는데요. 일단은 물류 자동화 뭐 이런 분야가 이제 뭐 가장 먼저 뭐 상용화 시키기 좋잖아요. 스트레치라는 로봇 매출이 내년에 이제 본격화될 걸로 예상이 된다. 현대차 그룹의 스마트 팩토리 핵심 기술은 공장 내 물류 자동화를 통한 원가 절감이다. 그래서 지금 엔비디아하고 로봇 소프트웨어 개발을 위한 생태계 구축 협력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내년도 상장 추진 보도들이 나오고 있고요. 지금 로봇 열풍 또 고성장 기대를 감안하면 기업 가치는 100억 달러가 가능할 걸로 예상된다는 점이 현대차 그룹에게는 상당한 호재로 작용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어쨌든 뭐 현대차 그룹이 이 로봇 회사를 2020년에 1조 좀 넘는 수준이었죠. 한 1조 정도에 이제 인수했다고 보면 될 것 같은데 되게 좋은 가격에 샀다고 생각이 돼요. 네, 그만큼 로봇에 대한 어떤 value? 가치가 이제 거의 없는 시점에서 뭐 그때는 뭐 별로 로봇에 대한 기대를 안 했는데 지금 보면 이제 로봇에 대한 value가 글로벌 시장 전체적으로 굉장히 높아졌죠. 네, 테슬라도 뛰어들고 그러면서 결국 이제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가치도 지금은 비상장이지만 상장하게 되면 높은 가치를 받을 게 뻔해지고 있고, 예.
이런 부분에서 중요한 어떤 우리 현대차 그룹에 대한 기대를 해볼 수 있는 포인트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튜브 멤버십 쪽에도 이제 공개해 드렸는데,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최근에 이제 새로운 로봇을 이제 보여줬죠. 공개를 했죠. 그래서 좀 깜짝 놀랐는데, 기존에 이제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그 아틀라스라는 막 덤블링하고 막 그런 로봇이 있죠. 그 로봇이 이제 뭐 작별 인사를 한다 해가지고 아, 새로운 제품이 나오나 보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전기식 액추에이터를 탑재한 새로운 버전의 아틀라스 영상을 지금 연달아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 유압식은 어떻게 보면 이제 그 굉장히 전통적인, 그런 어떤 뭐 방식이라 볼 수 있을 것 같고, 에너지 효율 저하, 비산에 따른 오염 발생, 그러니까 양산 모델은 아니었던 거예요. 저도 이제 양산 모델이 아니라서 어떻게 보면 이제 테슬라가 더 앞설 수 있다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결국 이제 그 휴머노이드 로봇에 대한 상업화, 또 양산성 확보를 통한 어플리케이션 확장을 위해 준비하고 있었던 거죠. 보스턴 다이내믹스도 뭐 가만히 있진 않았을 거고, 그걸 이제 내놓은 게 전기식 액추에이터로 이제 내놓은 거고, 모듈화 설계가 가능하고 제어 이제 소프트웨어 기반으로 모션 정밀 제어 및 다양한 용도 동작에 맞게 소프트를 최적화하는 데 유리하다. 그래서 엔비디아하고 이제 같이 손을 잡는 부분인 것 같고요. 어쨌든 이번에 전기식 액추에이터가 휴머노이드 로봇에 적용되었다는 것은 최근 전기차 고출력 모터 등 부피 대비 출력 증강 기술을 응용했거나 보행 메커니즘에 있어서 상대적으로 부하가 낮은 서비스 보조 또는 공장에서의 작업 보조 등을 타깃으로 신형 아틀라스를 전개할 것이라는 점을 시사하고 있다. 어쨌든 이 현대차 그룹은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인수는 어떻게 보면 신의 한 수예요. 예. 자동차 업계가 앞으로 언제까지 그 사람으로 차를 만들고 있겠습니까? 로보틱스를 접점으로 하고 그 전동화 SV 기술 역량을 또 완성차 value chain에 적극 활용하는 부분에 있어서 로보틱스 기술은 매우 이제 그 유리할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그렇게 만들려고 하고 있고, 부품 공급망을 확장하는 노력이 가셔야 될, 이제 일관화 체제를 만들겠죠. 네, 현대기아차가 그 자동차에 적용하고 있는 배터리, 모터, 구동 부품 이런 것들을 로봇에 같이 이제 활용하는 거죠.
그만큼 보스톤도 현대차 그룹과 손을 잡아서 성장할 수 있고, 현대차 그룹도 보스턴 다이내믹스하고 인수를 통해서 또 확장적인 어떤 부분으로 나갈 수 있고, 그래서 어쨌든 아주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그런 신의 한 수 같은 인수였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대차 그룹은 지금 계속 smart factory test bed 역할을 싱가포르 혁신 센터에서 계속 하고 있죠. 뭐 디지털 트윈이라든지. 그래서 그런 데서 이제 계속적으로 새로운 어떤 이 아틀라스를 통해서 공장 운영 스마트한 뭐 그리고 이제 휴머노이드 로봇까지 계속적으로 테스트 작업들을 할 걸로 예상이 되고요. 물류 프로세스 무인화, 또 라스트 마일 로봇 배송 등의 뉴 아틀라스를 활용해서 신규 서비스 비즈니스를 확대할 것이다. 이런 거를 이런 식으로 바꾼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현대차 그룹 지금 싱가포르에는 이렇게 물류 로봇이 다니고 있고, 또 사족보행 로봇도 뭐 이렇게 작업을 하면서 스팟이죠. 네, 지금 현대차 그룹은 점점 더 이제 로보틱스의 활용을 하고 있고, 미래 모빌리티 서비스는 차량과 로봇을 연계해서 물류 프로세스 무인화, 또 라스트 마일 로봇 배송, 마지막 단계에서 이제 로봇으로 배송하는 그런 것들을 하고, SV, PBV 지금 이 어떤 이 큰 그림을 다 그려놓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동차 로보틱스 이렇게 이제 2족 4옥 또 AMR, AGV 해서 로보틱스로 점점 점점 지금 기존의 어떤 모빌리티, 뭐 생산 서비스 이런 것들을 해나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시장에서도 이제 레고캠바이오 이제 사명이 바뀌었죠. 리가켐바이오가 시세가 강했는데요. 점점점 이제 그 항암제 계열에서 이 레고캠바이오가 영위하고 있는 이 ADC 플랫폼을 통한 항암제 개발이 방향이 3세대가 이제 면역 항암제잖아요. 4세대 항암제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차기 이제 그 주도권, 항암제 개발의 주도권을 명확하게 지금 ADC가 잡고 있고, 뭐 사실 셀트리온도 이제 그걸 알고 그런 기업들을 계속 이제 파트너십을 맺어왔던 건데요. 어쨌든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뭐 화학 항암제하고 표적 항암제의 장점을 같이 동시에 가지고서 개발을 하고 있는 이 리가켐바이오 ADC 플랫폼이 중장기적으로 관심도를 크게 보일 것이고요. 또 임상 단계를 넘어갈수록 기업 가치 상향에 대한 부분이 가장 그 국내 이제 바이오 기업들 중에서도 가장 극대화될 걸로 좀 예상이 되기 때문에 뭐 오리온이라는 또 뭐 뒷배도 타게 됐고, 이런 부분에서 크게 뭐 부정 뭐랄까 우려할 포인트가 아직까지 뭐 임상이 이제 뭐 진행하다가 이제 뭐 잘 안 되는 경우 뭐 이런 경우가 이제 있겠지만, 이게 또 플랫폼 기술이고 또 계속 파이프라인은 만들어낼 수 있고, 이제 전임상 단계에서 뿌려놓은 그 기술이 이전된 그 파이프라인들이 임상 단계로 진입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기업 가치가 확확 이제 올라가는 그런 국면이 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리가켐바이오 계속 이제 커버를 해드리고 있고, 우리가 중요하게 좀 바라볼 필요가 있다. 오늘 시장 분위기는 뭐 조정 분위기였으니까요. 뭐 종목별 흐름들은 큰 의미를 좀 지니긴 어렵겠지만, 그래도 외국인 기관의 동시 순매수 쪽을 좀 보면요. 오늘 뭐 외국인 기관 다 매도를 해가지고 인버스 쪽 이런 쪽으로 돼 있는데, LS일렉트릭이 오늘 69억 순매수 들어오면서 강세 흐름을 이어갔고요. CJ제일제당, CJ, LF도 순매수가 좀 들어오면서 저점을 깨진 않았습니다. 저점을 높였고 이번에 높이는 흐름 되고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코스닥은 이오테크닉스 밑꼬리에서 쭉 올라왔네요. 또 이제 전고체 전지 관련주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53억의 순매수, 파마리서치, HLB 바이오 쪽, 또 이제 뭐 전쟁 오늘 이슈 있다 보니까 빅텍에 또 순매수가 붙는 흐름이 전개됐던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반도체 종목들 중심으로 저가 수급이 좀 들어오는 부분들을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한 주가 참 출렁이는 어떤 증시 속에서 쉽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요. 일단은 뭐 올 게 왔다. 예, 언젠가 조정이 올 텐데 그게 이번 주에 좀 몰아닥치듯이 왔다. 거기에 뭐 전쟁 이슈까지 이제 더해지면서 조금 더 이제 조정폭을 단기적으로 세게 만드는 그런 흐름을 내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그래도 불구하고 이제 2024년 중기적인 어떤 측면에 뭐 상승 추세 흐름들을 내고 있는 상황이고요. 급하게 올란 만큼 미국장 얘기입니다. 좀 조정받고 또 다시 갈 추세를 또 상승으로 돌릴 또 시점이 올 거라 봅니다. 그래서 긍정적으로 바라보면서 또 실적적인 부분에서 우호적인 어떤 흐름들을 낼 걸로 예상되는 그런 쪽, 또 낙폭이 많이 컸던 이번 조정에서 컸던 업종, 이런 쪽으로 좀 중점을 잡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한 주 수고 많으셨고요. 신박사는 또 다음 시간 좋은 내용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